저희 오늘 기자회견은 창원대학교의 대자보 무단 철거 사건 그리고 민원 상황에서의 민원인 폭행 사건을 규탄하고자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보고조차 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학생처장과 총장실을 방문해서 저희가 사건의 개요부터 결과까지 저희 요구사항까지
정문 게시판과 학교 홈페이지에 공식 사과문을 게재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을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총장실에 이 서한을 전달하는 마지막 단계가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그게 안 돼가지고 학생처장님한테 전달하려고 왔습니다.
음, 그래. 알았어. 네, 총장님하고 연락해서 내가 먼저 뭐 좀 뜯어보든지 그렇게 하고 어쨌든 공식적으로 내가 전달 받았으니까 거기에 관해서 어제 들은 얘기도 있고 오늘 이거 받은 거 하고 해서 조치를 아무튼 의논을 해서 거기에 대한 결과를 알려줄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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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